안돼, 가지마. 가지마! 내게로 돌아와! 돌아와! 아이, 몇 대 못 때렸는데? 가지마. 돌아와. 돌아와, 이 녀석아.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? 아, 또 가지마, 좀. 그만 가. 어딜 자꾸 가. 그쪽에도 좀 더 재밌을 수도 있어요. 으차. 오, 지는 볼일이 끝났다 이거죠. 하나, 꼬리! 꼬리! 자르고 싶다, 꼬리. 너무 자르고 싶다. 기스도 안 나겠다. 아! <laughs> 안 돼, 어딜 찍냐! 꼬리, 꼬리. 오로지 꼬리. 아, 잠깐, 대회전? 아니고. 대회전, 대회전, 대회전. 호! 아, 세력 다툼. 개꿀. 역시 싸움은 족밥 싸움. 조져! 조져버려! 꽃짤. 꽃짤 되냐, 꽃짤. 아, 단단한 거 보소. 부파? 부파? 아, 기분 탓이군. 존나 단단하네, 진짜. 아, 둘이 그만 싸워. 좀 집에 가, 너네. 슬래시. 오! 둘, 셋? 아니, 뭐지, 이거 진짜. 참모화백이 뭔가 느린데? 아씨. 꼬리 내놔, 꼬리. 꼬리 내놓으라고! 내 꼬리다.
목은 또 왜 안 터져 진짜. 목 되게 금방 터졌었는데. 꼬리 노리니까 안 맞는다. 가지마, 가지마, 제발 가지마. 와우. 꼬리 왜 이렇게 질겨 진짜. 아, 꼬리 그래도 흠집 난 거 보니까 잘리겠어, 좀만 더 하면. 아이 미친. 수레인가? 수레를 타는 것인가? 아, 나 연통도 있지? 잊고 있었다. 아, 짧아. 치연통. 잠깐. 이런 미친. 꼬리는 내놓고 가, 이 새끼야. 닿는다. 타라. 꼬리, 꼬리. 한 번만 더. 한 번만 더 때리게 해줘. 뛰어. 제발. 닿는다. 아, 다 왔어, 다 왔어, 다. 뭐야, 왜? 왜 긁혔어? 둘, 셋. 아, 미친, 저게 왜 스쳐. 아, 그냥 모아베기 할걸. 깝치지 말고. 괜히 깝쳤다. 가지마, 가지마, 이 새끼야. 내가 잘못했어. 아, 가지마. 꼬리 주고 가. 아, 멈췄나? 하나, 둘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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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려. 아, 씨. 아, 움찔하지 말라고 기대하게 되잖아. 아, 가지마, 가지마, 이 새끼야. 꼬리 내놔, 이 새끼야.
꼬리 줘, 꼬리. 꼬리! 하나, 둘, 둘? 아, 쉣. 아, 떨어지지 마. 아씨. 아, 대회전인 줄 알았네. 아, 어디가? 아, 꼬리 불 또 꺼졌어. 5분 남았대. 아이씨, 그냥 포획해야 되나? 포기하고. 꼬리. 꼬리 좀 줘라, 제발. 그만 소리 지르고 꼬리 내놔. 아, 불 붙었다, 불 붙었다. 아, 그 와중에? 둘, 셋. 니가 왜 죽어? 거기서 죽으면 어떡해! 거기서 죽으면 어떡해! 아, 돌아버리겠네, 진짜. 꼬리를 안 줘, 꼬리를. 아, 그래도 꼬리 줬다. <laughs> 칼날 꼬리. 아니, 이거 죽인 다음에 자르면 안 되나, 이거?